재밌게 보셨어요?
네. 갑자기 머리를 왜?
아, 저 1막 하고 나서 땀이 너무 나가지고 막 엄청 지저분해진 거야, 머리가. 그래서 바꿨어. 지금 끝나자마자 지금 시간이 얼마 없다 그래가지고 인사하러 왔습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격하게 환영해 주시네. 아, 오늘 너무 습하지 않았어요? 공연장도 사실 이렇게 날씨 조건을 좀 많이 타가지고 좀 달랐을 테니까.
그리고 오늘도 15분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15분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15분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노래를 하고 나가는 시간이 있거든요. 원래 15분까지인데.
뭐가 있더라고. 이런 거는 저기가 나은 것 같아. 우리 건물. 그죠? 거기는 뭐 <laughs> 있는 대로 있을 수 있으니까. 주차 막아서 그렇지. 다 재밌게 보셨으면 다행입니다.
돌발 행동 잘 봤어.
아, 좀 매일이 좀 새로웠으면 하는 바람에. <laughs> 근데 내가 앉으니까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던데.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아, 반대쪽으로 그 뒤돌아보.
아니, 옆쪽으로.
옆쪽으로. 2층?
네.
아, 그래요? 2층. 2층 한번 봐볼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다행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커튼콜 있던데.
예, 예. 오늘 저도 들었는데 피버.
그때는 긴장하지 않기.
예?
그때는 긴장하지 않기.
긴장이요? 마이클 잭슨 때 나 긴장했나? 아, 그래요?
춤 틀렸다고.
아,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laughs> 네, 고맙습니다 와주셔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 볼 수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넣을게요 같이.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조심히 들어. 예, 주세요. 고맙습니다. 같이 넣어놓을게요. 조심히 조심히 들어가시고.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식사 하기엔 너무 늦은 시간이니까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잘 가.